사실 서울이라고 하는 한국 사회에서 일종의 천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는 이 공간에서 이 도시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을 이제 다루는 게 서울시고, 저희 연구원은 이제 그런 서울시 일종의 이제 싱크탱크로서 정책들을 만들어내는 곳이에요. 아마 지난번에는 저희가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부터 저희 연구원 한 이십 년 된 연구원인데 어, 서울시정개발연구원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연구원에는 소위 말하는 문이과 종합연구소예요. 그러니까 저희 연구원에 피에이치디가 한 팔십 명 정도 있는데 도시계획, 교통, 환경 이런 인프라 쪽 연구와 저는 사회학자인데 사회학, 경제학, 뭐 복지학 이런 소프트 쪽인 것들이 같이 이루어지는. 왜냐하면 도시라고 하는 공간이 그 모든 것들이 다 공존해야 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어떻게 보면 융합연구소죠. 그런데 이제 아까 여러 선생님들께서 사실 융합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태도나 뭐 내용이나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굉장히 그러니까 이 한 공간에 다양한 전공들이 있지만 어, 굉장히 서로 넘나든 연구는 생각보다 프로젝트는 쉽지 않다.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어려운 거고, 그리고 서울이라고 하는 공간에서 보면 서울은 대도시로서 한국의 어떤 일종의 이제 리딩 팩터로서 역할을 하는데, 서울도 그 전에 그러니까 서울시라고 하는 공간이 주로 무슨 일을 했냐면 뭐 도로 만들고, 그다음 뭐 저기 주택 만들고, 서울에서 가장 큰 이슈가 사실 주거 문제잖아요. 그런 일들을 하다가 최근에 그 패러다임 자체가 이미 이제 그런 어떤 인프라들은 다 세팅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인프라들에 대한 것들은 일종의 그러니까 메인터넌스만 중요해지고 있는데, 향후는 지금은 어떤 새로운 이슈들이 등장하냐면 도시가 유지되기 위해서 사람들 간의 관계들을 어떻게 manage할 건가, 일종의 conflict management라든지 아니면은 일종의 social value를 어떻게 만들어낼 건가, 이런 것들이 실제로 도시가 지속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예요. 이제 이런 어떻게 보면 도시 자체도 패러다임들이 좀 바뀌는 상황에서 그렇다고 하면 도시는 미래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서울시에 그러니까 굉장히 당면한 이슈가 됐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올 초에 어, 시장님께서 아, 미래 연구라는 걸 좀 해야겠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전담한 조직을 만들자 해서 이제 제가 그걸 맡게 됐는데, 아직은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저희가 이십 년, 삼십 년 혹은 뭐 오십 년 후에 내다보는 도시가 어떻게 바뀔 것인지라고 하는 것들은 사실 굉장히 그러니까 미지수고, 그것들 준비하기 위해서 이제 막 스타팅 라인에 있는 거고, 그러한 어떤 준비의 상황이라고 하는 것들이 제가 아마 오늘 말씀드릴 내용에 좀 포함되어 있고, 그 내용 속에는 실제로 도시 정책을 만들어 나가는 공무원들에 대한 어떤 그 뭐 교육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떤 정책 지향일 수도 있고, 그러한 것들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도 포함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이 속에 살아가는 시민들한테 어떤 식으로 다가야 될 건가, 이제 이런 것들을 주로 이제 포함하고 있는 거라서 제가 아마 이제 지금 타이틀은 미래 연구와 시민교육. 그래서 한 축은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앞으로 삼십 년 후에 서울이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가. 그게 이공사오 서울 미래 보고서라고 한 게 있거든요. 그게 한 축이고, 하나는 이제 미래 시민교육은 이제 막 몇 번 시도한 이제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주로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고요.